야간 경비원을 모집합니다. 기간 내 신청하세요. 신체적으로 건강하고 정신적으로 건강한 야간 근로자를 찾고 있습니다. 이 직장은 시간당 10달러 50센트의 임금을 제공하며 예상 근무 시간은 밤 23시에서 다음날 오전 4시 사이입니다. 건물을 둘러보고 관찰 내용을 기록해야 합니다. 또한 다음과 같은 몇 가지 규칙을 따라야 합니다. 밤 23시에서 다음날 오전 4시 사이에 그 장소에서 유일한 사람은 당신뿐입니다. 만약 당신이 이 시간 사이에 다른 사람을 보거나 만난다면 그들에게 말하거나 접근하려 하지 마세요. 사무실로 돌아가셔서 당국에 연락하세요. 어린이의 노래 소리가 들리면 그 즉시 그 장소를 빠져나와 알려드리는 번호로 전화를 걸어주세요. 미술관의 마네킹이 밤새 위치를 바꾸는 것은 정상적인 것으로 여겨집니다. 마네킹을 움직이거나 조작하지 마세요. 오전 2시 27분에서 3시 48분 사이에 사무실로 돌아와 보안 시스템을 통해 박물관을 모니터링하는 것이 좋습니다. 만약 당신이 문을 두드리는 소리를 들었다면 그것을 확인하거나 조사하지 마세요. 이 시간 동안 문이 잠겨 있는지 반드시 확인합니다. 고대 역사에 전시된 석관은 밤에도 여러 번 확인을 받아주세요. 열려 있는 것 같으면 닫고서 밀봉합니다. 무언가가 안으로 이동하는 경우 손전등으로 비추지 마세요. 석관이 열리면 사무실로 돌아와 문을 잠급니다. 아침까지는 모든 것이 정상이어야 합니다. 박물관의 한 구역에 너무 오랫동안 머무르는 것은 현명하지 못한 방법입니다. 당신은 반드시 신속하게 전시장들을 오가야 합니다. 호흡하는 소리가 들리면 소리가 나는 방향을 보는 것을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어떤 경우에도 오전 1시에서 2시 사이에 사무실에 있으면 안 됩니다. 언제든지 원하실 때 현장에서 화장실을 사용하셔도 좋습니다. 하지만 3층에서는 화장실을 들어가는 것을 삼가세요. 어떤 경우에도 지하실로 들어가려고 하면 안 됩니다. 2층은 원격 모니터링 됨으로 밤에 감시해서는 안 됩니다. 만약 여러분이 지하실에서 무언가가 움직이고 있다고 믿는다면 그것을 무시하세요. 지하실에 무슨 일이 생기면 즉시 건물을 나가셔서 알려드리는 번호로 전화하세요. 이 직책에 관심이 있으시면 전화나 이메일 보내주십시오. 아치우드 박물관에서 뵙기를 고대하겠습니다.